할렐루야. 오늘은 5월 세 번째 주일인 5월 18일 주일입니다. 오늘 5월 18일 주일 예배 영과 진리로 드리시고 치유와 감동과 축복을 충만히 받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5월 18일 주일 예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서 4장 7절에서 14절 말씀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 이러한 제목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신명기서 4장 7절에서 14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7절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8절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9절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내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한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10절 내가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시매. 11절 너희가 가까이 나아가서 산 아래에 서니 그 산에 불이 붙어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지라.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므로 너희가 그 말소리만 듣고 현상을 보지 못하였느니라. 13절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14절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사 너희에게 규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가 거기로 건너가 받을 땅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 인생은 누구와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행복해질 수도 있고 불행해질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가까이 찾아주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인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시는 사람인 것으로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가까이 찾아주는 그리스도인이 되셔야 되겠는데, 특별히 시편 73편 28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첫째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7절인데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기도할 때마다 가까이 하심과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가까이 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라는 것 여러분도 잘 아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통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4장 29절에 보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는 사람이 되려면 평생토록 일평생 기도를 쉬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하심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가까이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마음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마음을 지키는 사람, 오늘 본문 9절인데요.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내 마음을 힘써 지키라. 잠언 4장 23절에서는 무엇보다도 물을 지킬 만한 것 중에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온유한 마음, 겸손한 마음, 선한 마음, 착한 마음을 가졌을 때 그 사람에게는 선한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귀의 악성을 닮아서 악한 마음, 미워하는 마음, 저주하는 마음, 이런 마음을 갖는다면 그 사람이 바로 저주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는 사람이 되려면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첫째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 그래서 빌립보서 2장 5절 이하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요. 두 번째는 말씀이 있는 마음입니다. 말씀대로만 걸어가면 승리는 항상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시편 119편 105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는 사람의 마음은 무슨 마음입니까? 예수님의 마음이죠. 예수님의 마음. 그리고 또한 무엇보다도 우리가 말씀이 있는 마음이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삼가서 마음을 가까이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마음을 가지시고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본문 10절인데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가까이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셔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 무슨 말인지 아시죠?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이런 사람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고 지식이고 복이라고 성경은 누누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경외하심으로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는 사람은 누구라고 하십니까? 첫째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마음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평생토록 쉬지 말고, 평생토록 쉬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예수님의 마음, 말씀이 있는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지키면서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일평생 가까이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한 오늘도 말씀을 주셨는데 저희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기도하는 사람이 되며 그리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항상 마음을 삼가는 사람, 예수님의 마음, 그리고 또한 말씀이 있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이 가까이 하는 일평생 하나님이 가까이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